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 할머니랍니다. 여우가 시장에 가요. 기탄동화에서 나왔습니다. 여우가 시장에 가요. 부릉부릉 빨간 자동차를 타고 시장에 가요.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를 사러 시장에 가요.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을 사러 시장에 가요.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 동글동글 완두콩 두 알을 사러 시장에 가요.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 동글동글 완두콩 두 알, 샛노란 바나나를 사러 시장에 가요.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 동글동글 완두콩 두 알, 샛노란 바나나, 아삭아삭 오이를 사러 시장에 가요. 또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 동글동글 완두콩 두 알, 샛노란 바나나, 아삭아삭 오이, 파릇파릇 파슬리를 사러 시장에 가요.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 동글동글 완두콩 두 알, 샛노란 바나나, 아삭아삭 오이, 파릇파릇 파슬리, 빨간 사과 반쪽을 사러 시장에 가요. 또 여우가 시장에 가요. 새빨간 체리 두 개 하고 싱싱한 누에콩 한 움큼, 동글동글 완두콩 두 알, 샛노란 바나나, 아삭아삭 오이, 파릇파릇 파슬리, 빨간 사과 반쪽, 커다란 호박을 사러 시장에 가요.
여우가 집으로 돌아가요. 바구니 가득 채소와 과일을 담고 부릉부릉 신나게 돌아가요. 여우는 흥얼흥얼 룰루랄라 콧노래 부르며 채소와 과일을 접시에 정성껏 담아요. 둥글넓적 호박 얼굴에 누에콩 머리카락 들쑥날쑥 들쭉날쭉 파슬리 눈썹 아래 체리 눈과 완두콩 눈동자 우뚝한 오이 코 도톰한 바나나 잎 반달 같은 사과 귀로 접시 위를 멋지게 꾸며요. 드디어 식사 준비가 끝났어요. 자, 이제 얌얌 맛있게 먹어볼까요? 여우는 채소와 과일을 꼭꼭 씹어서 꿀꺽 삼켰답니다. 음, 음, 정말 맛있어. 여우는 내일도 시장에 갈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도 엄마랑 시장에 한번 가봅시다. 안녕.